쫀쫀티비. 응?
수민이 지금 어디 가요?
우리 저봐요.
놀이터 가요?
네.
<laughs> 마스크 꼭꼭 잘 쓸 거죠?
네.
응. 수민이 졸리지?
아니요. 안 들어요.
수민이 안 졸려요?
응.
졸린 것 같은데.
아니야.
놀고 싶어요?
네.
어디 가요?
민지랑 다닐 거야.
음. 응?
응, 이도를 줘야도 이도를 놀이터 가고요.
응, 갈 거예요?
이도.
응, 그쪽이야?
저, 저 토끼 이렇게 했다. 저 토끼 한번 가봐.
수민이 갇혔어. <laughs> 정전기 봐. 머리 정전.
어야.
뭐?
음.
가지고 놀게 해줘. 다시 놀고 와, 수민이.
그것도 주는 거야? 뛰놀아. 가위바위보.
이거, 이거야!
수민이가 이겼어?
응.
응, 엄마 어떻게 하면 돼?
어.
엄마 숨어?
아니죠. 엄마 그거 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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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귀가 한, 한 몸 같아. 소마. 낯설어?
무섭지 않니?
아니.
안 무서워? 잡아. 무서워?
아니.
저형 집 가면 기절한다. 아, 내 진짜 쫄 때도 못 웃기다.
발로 멈춰. 멈춰, 옳지. 어!
좀만 넣어도 바로 백 그램 넘네.
응.
괜찮다.
집에 있는 거 말고
그거 먹어보고 싶었어.
진짜 맛있다. 근데 말하는 데가 존나 잘 줘. 근데 밑에 가만도 있었다.
우와. 아, 땅콩 소스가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저거 맛있어. 우리 거야?
우리 거 바꿔야 될 거야. 호이라고.
얼굴에 용주고 있잖아.
어, 맞다. 근데 싸면 울지 않나?
얼굴이 빨개졌는데?
맛이 무슨 거야, 이거?
그러니까 그 고무가 익숙하지가 않은 거야.
아, 식다. 어, 그럼 어쩌노?
음. 그래서 그냥 저만 먹는 거야.
이게 그래 맛있나?
어.
<laughs> 찍으라고.
야, 내 눈으로 보기도 아까워. 아, 왜 다 흘렸어.
씨, 아빠 그 책이 안 해. 좋아하는데.
밤이랑 고기랑 했어 해야지. 나는 집 밥이 다지 않고 먹어도 해.
맛있어?
응. 엄마 딸기 마야 돼?
응. 아이고, 잘 먹네.
음. 먹어봐.
맛있어, 수민이?
응.
시원해?
응, 국물도 먹어야지.
응.
네. 네, 네. 누가 콩고했지?
위에서.
응? 엄마, 누구 콩고했어?
응.
누구 인진에서 밑에서 왜 콩고했고 있어?
위에 사람이 살아서.
음, 우리 잡아먹을까?
<laughs> 어떻게 잡아먹어?
<laughs> 아, 아, 재밌고. 어떻게 빠져나와지, 콩고 소리 나지.
네.
맛있어?
응.
수민아, 엄마 김치 엄청 맛있지?
응.
엄마가 수민이 김치 담근 거야.
소민이 김치?
음.
소민 김치? 응, 응, 응.
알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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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소미 다 먹고 줄게. 알았어, 알았어.
어, 그러니까 안 돼.
응?
안 돼.
뭐,
네.
응?
선미 가면서 따뜻한
음. 응.
소마, 손에 있는 거부터 먹어.
뭐야,
수민아, 소미, 그, 그러면 숨 못 쉬어.
배부야. 야! 야!
야! 어? 어, 떨어져. 일로 올라와.
더워, 더워. 이거야.
쟤 이거야.
응. 하늘까지 닿을 만큼 높이 높이.
한, 음, 뭐, 너무 하나 더. 음, 하나 더.
응.
삐져도. 이 새끼양도.
응. 와우, 놀라지 마. 난 지금 진짜로 하늘에 떠 있어. 어, 솜이 불 껐다. 이게 사자.
아이, 안, 쟤 이거도 아쉬워.
불 껐는데?
아이, 좀이야, 그렇게 좀이야. 응, 응.